환영합니다. 여러분의 창작 열정을 현실로 만들어드릴 최고의 파트너 보라컴입니다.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최신 워크스테이션은 영상 편집 콘텐츠 제작에 새로운 기준을 세울 제품입니다. 전문 프로그램을 통해 창조적인 작업을 펼치시는 크리에이터 분들을 위해 성능과 안정성에서 한치의 타협도 없는 최첨단 구성을 자랑합니다. AMD 라이젠 나인 구구오공엑스와 지포스 RTX 오공팔공 모델을 함께 사용한 구성으로 프리미어 프로와 애프터 이펙트 구동을 위해 구매해주신 구성입니다. 구매 유저님과 보라컴 어드바이저가 함께 머리를 맞대고 만든 제품으로 성능과 안정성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설계한 구성입니다. 전문가를 위한 구성으로 매우 매끄러운 영상 편집 작업이 가능합니다. 출고된 전문가 사양 컴퓨터의 전체 스펙을 알아보겠습니다. AMD 라이젠 나인 구구오공엑스 그래니트 리지를 씨피유로 사용했습니다. 십육 코어 삼십이 스레드에 사 점 삼 기가헤르츠의 기본 clock, 오 점 칠 기가헤르츠의 최대 clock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상 편집을 위한 최고의 씨피유 중 하나입니다. 지포스 RTX 오공팔공 OC D7 십육 기가바이트 모델을 그래픽카드로 사용했습니다. 애프터 이펙트에서 복잡한 쓰리디 씬을 렌더링하거나 프리미어 프로에서 고해상도의 영상 편집 작업을 수행할 때 잊을 수 없는 선명도와 부드러움을 약속드립니다. B 팔오공 M 와이파이 메인보드를 사용했고 플래티넘 인증을 받은 정격 천이백 와트 power supply를 사용하여 매우 높은 안정성이 보장됩니다. 일 테라바이트의 에스에스디를 장착하여 고용량의 데이터를 빠르게 액세스할 수 있고 총 육십사 기가바이트의 디디알 파이브 육천 메모리를 장착하여 높은 수준의 작업 성능과 함께 멀티태스킹 성능까지 보장합니다. 최종적으로 보라컴의 RTM-PLUS 기술을 통해 white 튜닝하여 성능뿐 아니라 세련된 디자인까지 모두 갖췄습니다. 프리미어 프로와 애프터 이펙트를 매우 쾌적하게 구동하기 위한 컴퓨터를 찾고 계시거나 AMD 라이젠 나인 구구오공엑스와 지포스 RTX 오공팔공 조합의 구성을 찾고 계시다면 반드시 참고해야 할 좋은 구성입니다. 보라컴의 프리미엄 워크스테이션은 전문가들의 요구를 철저히 반영하여 설계되었습니다. 성능과 안정성, 그리고 세련된 디자인이 결합된 이 구성은 영상 편집, 쓰리디 렌더링, 콘텐츠 제작 등 모든 크리에이티브 작업 환경에서 탁월한 결과를 선사합니다. 문의나 맞춤 구성 상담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보라컴으로 연락 주십시오. 여러분의 꿈과 아이디어가 현실로 빛날 수 있도록 보라컴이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